사대보험 가입자 명부 발급과 관련된 법적 문제에서 변호사는 사업자가 근로자에게 사대보험 가입 여부를 명확히 확인할 수 있도록 가입자 명부 발급을 요구할 수 있음을 설명해야 합니다. 가입자 명부는 근로자의 사대보험 가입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문서로 근로자는 이를 통해 자신이 제대로 가입되었는지 보험료가 납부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업자는 근로자의 요청에 따라 명부를 발급해야 하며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법적 책임이 따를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근로자가 명부 발급을 요구할 때 사업자가 이를 거부하거나 미제출할 경우 법적 절차를 안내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근로자는 노동청에 신고하거나 법원에 청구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사대보험 가입 여부를 확인하고 불이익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사업자에게 가입자 명부 발급 의무를 강조하고 근로자에게는 이를 통해 자신의 권리를 제대로 보호받을 수 있도록 법적 조언을 제공해야 합니다.